안녕하세요. 데브올의 혜림입니다. 이번 게임은 센추리 신대륙의 개척자입니다. 센추리 시리즈의 가장 마지막 삼 편입니다. 구성품으로는 조각 게임판, 플레이어판, 승점카드, 일꾼말, 보너스 타일, 탐험 타일, 옥수수, 고기, 담뱃잎, 모피, 네모 큐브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설명서가 네 개나 들어있는데요. 센추리 쓰리만 단독으로 즐길 때 사용하는 설명서, 일과 쓰리 버전, 이와 쓰리, 일, 이, 쓰리 모두 세 개를 합쳐서 할 수 있는 설명서가 이렇게 종류별로 들어있습니다. 게임 준비로 우선 게임판을 준비해야 되는데요. 게임판 한쪽에 에이 원, 비 원, 씨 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 뒤쪽에도 양면 게임이어서 뒤쪽에도 뭐 에이 투, 비 투, 씨 투라고 되어 있는데요. 센추리 쓰리만 즐기기 위해서는 우선 A, B, C 순으로 놓고요. 마지막 한쪽 면에는 D, E, F 원 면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놓으시면 됩니다. 게임판을 놓을 때 에이 원, 비 원, 씨 원 그리고 디, 에프 원 중에 한 개를 선택하여 무작위로 이쪽에 놓고요. 게임판은 요 보너스 타일 놓는 칸이 위쪽으로 두 개 놓으시면 됩니다. 승점 카드 중에 왼쪽 하단에 이렇게 하얀색 별 표시가 되어 있는 카드들은 모두 제거합니다. 이 인 플레이 시에는 삼 플러스와 는 사라고 적힌 승점 카드들을 모두 제거하고요. 삼 인 게임일 때는 는 사만 제거하고 사 인 게임 시에는 모든 카드들을 사용합니다. 플레이어 인원수에 따라 사용할 카드만 정리한 뒤 카드들을 모두 다 잘 섞어주고요. 게임판 위쪽에 네 개를 펼쳐줍니다. 그리고 남은 카드들은 앞면이 보이도록 더미를 만들어줍니다. 보너스 타일 중에 일이나 삼 표시가 되어 있는 보너스 타일들은 모두 제거하고요. 사용하는 보너스 타일들을 섞어준 뒤 게임판 위에 놓는데요. 게임판에 이렇게 숫자가 적혀 있는 만큼 앞면이 위로 오도록 놓습니다. 첫 번째 칸에는 네 개를 넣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세 개, 두 개, 두 개 이런 식으로 보너스 타일들을 놓아줍니다. 이렇게 보너스 타일을 놓고 남은 보너스 타일은 상자에 둡니다. 탐험 타일을 게임판 탐험 타일 표시가 되어 있는 곳에 무작위로 하나씩 놓아줍니다. 이렇게 이, 삼 표시가 되어 있는 경우에 이, 삼 인이 게임할 경우에는 여기에 놓아주고요. 사 인 플레이 시에는 타일을 놓지 않습니다. 사 인 플레이 시에 타일 두 개가 남는다면 이 타일들은 게임 상자에 넣어줍니다. 시작 플레이어 무늬가 있는 플레이어 판을 반드시 포함하여 플레이어 인원수에 따라 플레이어 판을 준비하고 무작위로 한 개씩 나눠줍니다.
각자 색깔 하나를 정해 해당 세 개의 일꾼말 열두 개씩을 가져가는데요. 그중 여섯 개는 자기 플레이어판 위에 두고 나머지 여섯 개는 따로 바깥쪽에 둡니다. 이렇게 따로 모아둔 일꾼은 아직 사용할 수 없는 일꾼입니다. 두 명이 게임할 때는 일꾼말을 처음에 일곱 개씩 플레이어판에 두고 시작합니다. 자원 큐브를 색깔별로 그릇에 담아 노란색 옥수수, 빨간색 고기, 초록색 담뱃잎, 밤색 모피 순으로 놓습니다. 시작 플레이어부터 자신의 저장고에 시작 큐브를 가져가는데요. 시작 플레이어는 노란색 옥수수 큐브 세 개, 두 번째, 세 번째 플레이어는 옥수수 큐브 네 개씩, 네 번째 플레이어는 옥수수 큐브는 세 개, 고기 큐브는 하나를 가져갑니다. 게임은 여러 라운드로 진행되고 시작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자신의 차례에 일하기 또는 휴식 둘 중에 하나의 행동만 할 수 있습니다. 일하기는 게임판 여러 장소 중 한 곳을 선택하여 그 장소에 필요한 인꿀수만큼 자신의 일꾼말을 올려놓고 그 장소의 기능을 사용합니다. 이때 탐험 타일이 놓여져 있거나 내 일꾼이 이미 놓여져 있는 곳은 선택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차례에 장소를 선택하여 장소에 적혀있는 일꾼만큼의 일꾼을 내고 위쪽에 적혀져 있는 기능을 사용합니다. 이 경우에는 담뱃잎을 생산합니다. 또는 자신의 차례에 이렇게 비어있는 장소가 아니라 다른 플레이어의 일꾼이 있는 곳에는 해당 플레이어의 일꾼보다 자신의 일꾼을 하나만큼 더 올려두고 해당 원래 있던 일꾼은 그 플레이어의 플레이어판으로 돌려주고요. 그 장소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꾼말을 놓은 후에는 즉시 해당 장소의 기능을 사용해야 하는데요. 해당 장소의 기능을 사용할 수 없다면 일꾼말을 놓을 수 없습니다. 기능으로는 표시되어 있는 자원 큐브만큼을 생산하는 생산 장소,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 있는 업그레이드 장소, 업그레이드의 경우에는 표시된 수만큼 큐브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요. 한 개의 큐브를 이렇게 두 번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면 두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거나 아니면 각각 다른 큐브를 한 단계씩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자기 저장고에 있는 자원을 큐브 그릇에 있는 자원과 아래쪽에 표시된 자원과 교환할 수 있는 교역 장소, 승점 카드와 보너스 타일을 획득할 수 있는 마을 장소가 있습니다. 마을 장소에 자신의 일꾼을 배치하게 된다면 보너스 타일과 승점 카드 두 개를 얻거나 둘 중에 하나만 얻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일꾼을 보내어 위쪽에 있는 보너스 타일 하나를 획득하여 자신의 플레이판에 가져오고요. 또 위에 승점 타일을 가지고 올 수 있는 큐브가 충분한 큐브만 있다면 큐브를 내고 승점 카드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보너스 타일은 한 플레이어당 세 개까지 획득 가능하고요. 이렇게 보너스 타일이 두 개가 있는 마을 장소의 경우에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가져오면 됩니다. 보너스 타일의 경우에는 게임 종료 시 추가 보너스 승점을 제공하는데요.
이건 조건 없이 삼 점을 그냥 무조건 주는 거고요. 이 경우에는 이 아이콘 한 개당 이 점씩, 이건 이 아이콘 두 개 한 쌍당 삼 점씩 추가 점수를 얻게 되는 것이고요. 이건 자신의 플레이판에 있는 일꾼 두 개당 일 점의 추가 점수를 획득하게 합니다. 자신의 차례에 일꾼을 보내어 일하기를 하고요. 이렇게 승점 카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승점 카드 칸이 비면 이렇게 한 칸씩 왼쪽으로 밀고 가장 끝쪽에 더미에서 한 개를 펼쳐줍니다. 탐험 타일의 경우에는 이 모양의 승점 카드를 획득할 때 게임판에 있는 탐험 타일 한 개를 선택하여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이렇게 탐험 타일을 획득하여 탐험 타일이 제거된 장소는 이제 모든 플레이어가 일꾼을 놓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탐험 타일을 획득할 때 즉시 보너스의 경우에는 즉시 획득을 하는데요. 이 큐브가 그려져 있는 경우에는 해당 큐브만큼 큐브를 즉시 획득하고 일꾼이 그려져 있는 경우에 일꾼을 플레이어 판으로 즉시 한 명 획득합니다. 아이콘이 그려진 경우는 게임 종료 시 보너스 타일의 승점 계산 시 해당 아이콘 한 개를 추가해줍니다. 승점 카드를 획득하게 되면 승점 카드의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일꾼과 탐험 타일을 얻는 기능은 일회용 기능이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일꾼 마이너스 일과 큐브를 추가 획득할 수 있는 기능의 경우에는 패시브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이 아이콘이 표시된 지역에 일꾼을 보내 일하기를 하면 옆에 있는 자원을 추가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승점 카드를 보유한 플레이어가 옥수수 아이콘이 표시된 지역에 일꾼을 보낸다면 자원 큐브, 옥수수 큐브를 한 개 더 추가로 획득하게 됩니다. 이 승점 카드의 경우에는 이 아이콘이 그려진 지역에 일꾼을 보낼 때 필요한 일꾼의 수를 여기에 적혀져 있는 수만큼 줄여줍니다. 그래서 바구니 모양이 그려져 있는 지역에 일꾼을 보낼 때 원래 이 지역에는 일꾼 두 개가 필요한데 한 개만 보내도 되고요. 이렇게 다른 플레이어가 일꾼을 가지고 있어서 자신이 이 일꾼들을 밀어내고 일꾼을 배치하고 싶을 때에도 원래는 네 개를 보내야 되는데 세 개만 보내도 됩니다. 하지만 이 카드의 기능이 있더라도 일꾼은 최소 한 명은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만약에 일꾼을 보낸다면 최소 한 명은 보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한 명을 보내야 합니다. 그리고 게임 종료 시 승점카드 아래쪽에 승점을 얻고요. 오른쪽 상단에 아이콘을 획득하게 됩니다. 자기 차례에 일꾼말이 부족해서 장소를 사용할 수 없거나 장소를 사용하고 싶지 않을 때에는 게임판에 놓여져 있는 자신의 말을 모두 가져오는 휴식을 할 수 있습니다. 게임판에 놓여져 있는 자신의 모든 일꾼들을 자신의 플레이어판에 가져오면 차례가 종료합니다. 자원 큐브는 최대 열 개까지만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열 개가 넘는 자원 큐브는 모두 공급처로 돌려놔야 합니다.
누군가 승점 카드를 여덟 장 얻었다면 그 라운드의 마지막 플레이어까지 차례를 진행하고 게임을 종료한 뒤 각자 자기가 얻은 승점을 모두 더합니다. 게임 종료 시 점수는 우선 승점 카드의 승점들을 모두 더한 값, 두 번째 보너스 타일 점수인데요. 보너스 타일 요 삼 점은 즉시 점수를 획득하고요. 위에 두 개의 타일의 경우에는 위쪽에 적혀있는 조건에 따라 조건당 삼 점씩을 획득하는데요. 위에 망치 아이콘 세 개와 드림캐쳐 아이콘 세 개가 있으니까 한 쌍당 삼 점씩 총 구 점을 획득하고요. 아래쪽에 탐험 표시와 드림캐쳐는 총 두 쌍이 있으니까 삼 점씩 육 점을 획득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탐험 타일의 승점, 마지막으로 노란색 큐브를 제외한 다른 큐브 한 개당 일 점씩 계산합니다. 이런 식으로 승점을 계산하여 가장 많은 승점을 얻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동점자가 있을 때는 동점자 중 차례가 더 뒤쪽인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이상으로 센추리 신대륙의 개척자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